이거 새콤하고 달콤한데 어느 나라에서 온 건가요? 이거 원산지가 한국이라고요? 이걸 한국 친구가 보내줬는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 방금의 얘기는 한국에 이것을 보고 난 뒤에 외국인들의 반응인데요. 외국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 절대 한국이 원산지인지 모르고 하물며 대다수의 한국인조차도 한국에서 만드는 건 알겠지만 한국이 원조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것의 정체는 바로 유자청입니다. 유자는 귤속 식물의 일종으로서 한국의 남쪽 지방인 남해나 거제, 통영이나 전라남도 고흥, 완도, 해남군에서 재배하고 있는 과일입니다. 일본이나 다른 나라에서도 재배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유일하게 청으로 만들어 먹는 건 한국밖에 없죠. 유자청은 빨리 상할 위험이 있는 과일을 오래도록 보관하고 먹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로서 오히려 그냥 유자보다 유자청으로 먹었을 때 더 맛있는 식품이기도 합니다. 비단 유자청뿐만 아니라 한국은 옛날부터 절임 음식이 많이 발달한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매실청이나 다양한 장아찌 종류의 반찬들, 젓갈 같은 식품들이 많은 나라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된 이유는 한국의 환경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먹거리는 한정되어 있었고 기후는 사계절의 변화가 다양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음식이 잘 상할 수도 있고 겨울에는 식재료를 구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렇듯 장기간 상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낸 것이죠. 결과적으로 그 당시 조상님들의 지혜로 인해서 지금의 한국인들은 다양한 음식 레시피와 지혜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절임 종류의 음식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국인들 역시 좋아하고 찾고 있는 중인데요. 많은 예 중에 하나는 바로 일본인의 게장 사랑입니다. 한국인보다 더 간장게장을 사랑하는 일본인들은 한국에 관광 오면 꼭 찾는 곳이 바로 한국의 게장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한국의 음식 문화는 외국인들에게도 인정을 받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그러한 인기는 유자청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유자청은 한국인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은 한국 식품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특히 일본인들에게 김과 함께 선물하기 가장 괜찮은 품목으로 유자청이 있을 정도이니까요. 재미있는 건 유자청이 생소한 일본인들 중 다수는 처음 선물 받았을 때 어떻게 먹는 건지 몰라서 빵에 잼처럼 발라서 먹기도 한다고 하는데, 사실 유자청은 잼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빵에 발라 먹어도 충분히 맛있는 식품이기도 하죠. 그리고 중국의 역시도 수출이 아주 활성화되고 있는 중인데요. 중국은 요 몇 년 동안 단순히 배가 부른 음식에서 건강과 웰빙을 중요시한 음식들이 많은 관심과 인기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때마침 세계적인 한류가 유행하면서 한국의 유자청은 중국에서도 단연 최고의 인기 과일 음료 중에 하나가 된 것이죠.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맛의 웰빙적인 요소도 포함된 건강한 음료와 식품이기에 중국에서의 인기는 정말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차 문화가 발달하고 차를 정말 좋아하는 중국인의 문화에서 유자차는 중국인의 사랑을 받기에는 정말 좋은 조건의 식품이죠.
이런 이유로 현재 중국의 현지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한국의 유자청을 판매하는 걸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한국 유자청의 인기가 어느 정도냐면 한 모바일 생방송을 통한 유자차 판촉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 방송 개시 일 분 이십 초 만에 한국 유자차 오만 이천백칠십삼 병이 모두 완판될 정도이니 중국에서의 한국 유자차에 대한 인기를 가늠할 수 있는 사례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기는 항상 시련도 함께 찾아오기 마련이죠. 중국의 유명 비제이가 유자청은 원래 중국 것이다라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중국인들의 주장을 살펴보면 원래 유자는 중국에서 다른 나라로 건너간 과일이라는 것인데요. 한국 역사의 기록을 보면 신라의 장군 장보고가 들여온 과일이라는 기록이 있고 중국에서 샹청이라고 불리는 과일인데 현지에서는 거의 인지도가 없는 과일이죠. 오히려 중국보다는 일본에서 더 많이 유명해져서 정작 중국인들도 일본의 유자에 더 익숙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던 중국은 왜 갑자기 유자청이 본인들이 원조라고 고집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바로 한류의 인기에 발을 담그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한국의 이미지는 상당히 호감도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케이팝과 케이푸드, 케이미디어 등등 다양한 한국의 소프트파워가 세계에 근 몇 년 동안 연이은 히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인기에 함께 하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중국은 한국의 미디어를 많이 거의 베끼다시피 한 사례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예능을 거의 똑같이 만들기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외국에서도 인기 있는 먹방을 따라할 때도 영어로 먹방이라고 적어놓고 방송을 할 정도로 적나라하게 따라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을 정도로 한국을 따라하는 것이 아주 당연하게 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한류의 세계적인 인기로 인해서 중국은 모든 것은 중국의 것이라는 주장을 계속 내세우고 있는 중이죠. 이런 중국의 태도에 많은 외국인들의 다양한 생각을 해외의 한 커뮤니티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유자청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자청은 정말 매력적인 음식이야. 새콤하면서 달콤해서 마치 맛있는 잼의 느낌이지. 그런데 신기한 건 이걸 주로 먹는 방법이 차로 마신다는 거야. 난 무언가를 마실 때 건더기가 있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데 유자차만은 예외야. 마치 과일 음료수를 마시는 것 같거든. 유자차를 먹어본 적 있어. 그런데 난 조금 다른 방법으로 먹어. 바로 유자차에 건더기를 덜어내고 먹는 거지. 굳이 유자차를 즐기는데 건더기를 같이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유자차를 좋아한다면 식혜도 마셔보길 추천하고 싶어. 물론 식혜에도 건더기가 있어서 난 건져내고 먹지만 말이지. 나도 먹어봤어. 그런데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어. 마치 탄산 없고 갈지 않은 따뜻한 레몬 음료의 맛이었어. 저걸 마실 바엔 차라리 자판기에서 음료를 사서 마시는 게 더 좋을 거야. 저런 음식은 서구권에 더 많이 활성화되어야 돼. 이미 유럽에는 비만이 문제이기 때문에 저런 웰빙 음식은 분명 도움이 될 거야. 그런데 저거 만들 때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아?
그럼 우리가 마시는 탄산이랑 크게 다를 게 없잖아. 설탕만 들어간 거랑 설탕이랑 과일이 같이 들어간 건 좀 다를 것 같은데? 한국 식품이라고 해서 매운 음식만 있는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이 유자차를 알고 생각이 바뀌었지. 달콤한 유자차는 항상 내 심신을 안정시켜줘. 생각난 김에 지금 한 잔 더 마셔야겠어. 나도 얼마 전에 인터넷으로 구입했어. 맛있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 몸에도 좋다고 하니 안 마실 수가 없지. 다들 생각 있으면 한번 마셔봐. 분명 후회하지는 않을 거야. 동양에서 건너왔는데 마치 서양 음식 같은 음료. 원재료인 유자는 오렌지와 같은 조상일 거야. 비슷하게 파생될 걸로 귤이 있지. 결국 지구의 모든 건 하나라는 말이지. 혹시 중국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 걔네들은 뭐든지 다 자기 것이라고 하잖아. 최근에 주변 나라의 것들을 다 중국 것이라고 하는 걸 들었어. 중국은 이제 그러려니 해야 돼. 그 친구들은 자기들도 그게 사실이 아닌 걸 알면서도 그냥 말하는 거야. 만약 아니라고 말하면 그들의 생계는 위협을 받을지 모르니까. 중국 것이든 어느 나라 건 맛있으면 난 상관없어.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달지 않아? 과한 단맛이 있어서 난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여긴 다들 극한의 단맛을 좋아하나 봐. 유자차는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양을 조절할 수 있어. 아마도 넌 너무 많은 유자청을 넣은 것 같으니 다음부터는 조금만 넣고 마셔봐. 한결 나을 거야. 일본 것인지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한국 것이었네. 한국은 이미 한류로 유명하니까 이런 인기 있는 유자차 정도는 일본 거라고 해줘도 돼. 왜냐하면 지금 일본 역시도 인기에 목말라 있는 나라거든. 한국은 각종 미디어나 케이팝, 케이푸드가 맛있어서 좋고 일본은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고 스시가 맛있어서 좋아. 그런데 중국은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중국도 있지? 미세먼지. 우리 할머니가 정말 좋아하시는 차야. 한국에 여행 갔다가 너무 맛있어서 집에 와서 인터넷으로 구입한 뒤 할머니에게 차로 만들어드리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새콤하면서 달콤한 게 입맛이 딱 맞으셨어. 이상으로 한국의 유자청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